안녕하세요. 비씨입니다. 비씨 파크인데 어, 반포대교 남단을 지나고 있습니다. 반포대교 북단에서 남단으로 진행하는데 저 원베일리 공사 현장, 어, 원베일리 공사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이야. 이제 일 년 반 후면은 바로 저 원베일리에 들어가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될지도 뭐, 뭐 들어가겠죠. 그럼 당연히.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모르겠어요. 인생을 어떻게 합니까? 어, 어, 아, 근데 새집 증후군 때문에 좀, 어, 고민은 되네요. 차라리 그 옆에 있는데 가는 게 건강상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저쪽에도 좋은 게 너무 많아요. 그렇죠? 아, 많습니다. 저기 좋은 게 그냥 한강에 널려 있습니다. 굳이 저, 저, 그 새집 증후군으로 고생을 안 해도 됩니다. 아, 조합 사무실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원베일리 조합 사무실. 짜잔. 야, 많이도 올라갔다. 저기서 이제 삼십오 층까지 올라가는 거죠. 어? 박원순이 내 똥입니다. 이게 마지막 삼십오 층짜리 아파트가 될 거예요, 아마. 이제는 뭐 진짜 사십구 층? 아니 육십 층짜리로 가야죠. 육십, 아니 그 백 층짜리 가야지, 백 층짜리. 저기 백 층짜리 있잖아요. 어디야? 거기 어, 뉴욕에 가면은 백 층짜리 저 정도 크기, 저기 보면 큰 동 있죠? 저 정도 사이즈의 동이 백 층으로 쫙 올라갑니다. 저렇게 그, 어, 젓가락 빌딩이라고 얘기하는데, 어, 딱 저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저 정도 사이즈도 백 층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어, 그러면은 얼마나 보기가 더 좋겠어요. 녹지가 훨씬 많고. 지금 이 건축 규제가 아주 요상해 가지고 진짜 그 누가 진짜 아유 세상에 진짜 온갖 십 년간 똥칠을 다, 똥칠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어, 어, 그렇게 만들어 놓고 갔잖아요. 어, 불, 아주 불, 불, 부, 불의의 사고는 아니라 뭐 좀 이상하게, 그죠? 하여간 씨, 뭐, 어, 어쨌든 간에 뭐 남는 거는 제가 보니까 이런 건축이 남는 거예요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뭐 이런 거는 수십 년 가잖아요. 사람이 죽어도. 그쵸? 지금 이 아파트는 백 년 가는 아파트거든요. 백 년 동안 재건축을 할 수 없는 그 특별 건축구역의 아파트인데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고 백 년 동안 재건축 하지 말라는 게 어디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? 아유, 그러니까 진짜 그 백 년을 내다보고 이제 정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백 년짜리 아파트라면 말이죠. 하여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비씨였습니다.